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TV의 주간 자동차 카 이슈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차량은 여러분들 오랜만에 일본 자동차 혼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현대하고 조금 아리까리하게 비슷한 그런 느낌의 <laughs> 마크를 갖고 있는 혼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요즘에 이제 친환경 자동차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 물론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도 여기 이렇게 여러분들 가솔린 모델이 지금 현재 판매는 하고 있으나 실질적으로 지금 1.5, 2.0 뭐 이런 내연기관, 그 다음 하이브리드 요게 세 가지 이제 powertraining을 해서 이제 혼다에서 판매를 하고 있다. 실질적으로는 2.0은 판매는 거의 뭐 하지 않는 걸로 지금 이제 알려지고 있고, 이제 혼다 어코드도 국내 시장에 이제 앞으로 하이브리드나 친환경 전기차 이런 시대에 걸맞는 이제 그런 차종들로 이제 powertraining을 이제 변환을 시키려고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요즘에 이제 이렇게 뭐 여러분들은 이제 기억 속에서 이제 많이 이제 좀 사라져 있었지, 여러분들 사실. 왜 그러면 우리나라 일본 자동차 No Japan 뭐 이런 것 때문에 일본 차에 대한 또 이런 관심이라든가 뭐 마치 이렇게 일본 차 사면은 뭐 큰일 나는 것처럼 뭐 이렇게 지금 되는 바람에 정치적 상황 때문에 좀 이제 자동차 판매량이나 이런 거에서 일본 차들이 지금 힘을 못 쓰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리뷰를 하는 이유는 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또 있을 거고, 또 이런 리뷰를 한다고 또 불편너들 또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 저는 그냥 여러분들 자동차 그냥 리뷰하는 사람이야. 그냥 좋은 차, 괜찮은 차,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적 대안이 될 수 있는 만한 그런 자동차가 눈에 띄었을 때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해드리는 게 리뷰어의 의무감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혼다 어코드하고 하이브리드, 혼다 CR-V 하이브리드 이렇게 두 가지 차종, 뭐 한국에서 뭐 꾸준히 옛날 내연기관 자동차일 때서부터 판매가 꽤 됐었던 자동차입니다, 여러분들. 뭐 이렇다 저렇다 뭐 평가를 할 필요 없을 만큼 분명히 북미 시장이나 미국 시장에서 평가를 받은 그런 차종이기 때문에, 이게 다 보시면 여러분들 가격대가 4,570만원이야. 거기다가 뭐 연비도 17.5에 가솔린과 전기, 모터까지 이제 같이 사용을 하면서 내연기관까지도 어느 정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정숙성과 연비 이런 것들을 모두 갖춘 굉장히 아주 가성비 있는 효율적인 그런 자동차로 요번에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가 이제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 2.0 하이브리드. 이렇게 제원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렇게 가격대는 4,570만원에 스펙적인 거, 엔진 형식은 4기통이고 자연흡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전기와 가솔린 같이 쓰고 있다 해가지고 변속기는 CVT 무단 변속기를 사용하면서 전륜구동으로 구동되는 그런 방식의 이제 하이브리드 차종이다. 내연기관 자동차들이 이제 앞으로 이제 뭐 2030년, 35년까지 이제 점차 내수 시장에서도 줄여가려고 하는 그런 과도기 시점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요즘에 이제 우리나라 자동차들이 굉장히 뭐 하이브리드나 조만간에 이제 전기차 뭐 eGMP를 플랫폼을 바꾼 현대 기아차의 이제 모든 차종들도 계속적으로 이제 출시될 거기 때문에 전기차의 수요들이 어느 정도 이제 늘어나는 그 과도기 시점에서 그래도 아직까지는 또 내연기관 자동차들을 원하면서 또 친환경적인 요소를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제 우리나라 지금 뭐 소나타 하이브리드라든가 아반떼 하이브리드 뭐 이렇다 할 만하게 뭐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제 화제 이슈 때문에 타기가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이 꽤 있단 말이야. 부담스럽고, 이제 기술 완성도가 우리나라가 아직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에서는 그렇게 뭐 뛰어나지는 못해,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제 리뷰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계속적으로 뭐 우리나라는 반쪽짜리 전기차나 eGMP 전까지는 계속 그런 형식의 이제 반쪽짜리 전기차나 하이브리드도 내연기관 플랫폼을 사용해서 그냥 어거지로 이제 만든 그런 자동차들을 탈 수밖에 없다 해가지고 이제 요즘에 막 코나라든가 이런 자동차서부터 뭐 얼마 전에 소나타 하이브리드까지 막 화재가 나고 불이 나고 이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국산 브랜드의 그런 하이브리드 자동차 이런 거에 대한 조금 거부감이 이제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부담감도 있고. 그래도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로 타기에는 조금 전기차 시대로 가는으로써 좀 친환경적인 요소까지 좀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과도기 시점에서는 어떻게 됐던 어코드 같은 이런 하이브리드 차량을 분명히 이제 원하는 수요가 있다는 거지. 그런 분들이 이제 지금 뭐 독일차나 이런 데서 넘어가기에는 좀 가격적 부담도 있고, 이런 분들한테는 충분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게 2021년형 이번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다. 뭐 옵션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홈페이지 가서 라든가 뭐 이렇게 조금 이제 정보 검색을 해보시면 디자인적으로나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뭐 호불호는 뭐 각자 가지고 있겠지만 혼다 어코드의 그런 정체성들을 그대로 이제 담고 있으면서 어느 정도 멋도 가지고 있는 그런 차종이다. 뭐 한국차나 국산차나 실내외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뭐 국산 일본차나 뭐 크게 이렇게 차이는 사실 없습니다. 세대 변환하면서 과격하게 변하면서 조금 호불호가 확실히 갈렸는데 조금 더 이제 10세대 정도 지금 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세대를 거듭하면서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까지 오면서 이 전면부나 이런 것들도 그래도 많이 이제 깔끔해지면서 좀 다듬어진 그런 멋을 보여주고 있다. 혼다의 여러분들 뭐 파워풀한 그 하이브리드, 특히 이제 뭐 어코드 요번에 요 하이브리드는 굉장히 이제 높은 연비, 뭐 이 여러분들 그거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IMMD라는 이제 이런 독창적인 이제 고효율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이제 탑재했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이제 하이브리드 시스템들을 주행 성능과 이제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두 가지 모터와 엔진을 이제 활용함으로써 여러분들 이제 실제로 이제 가속 페달이나 가속할 때 이런 시간차 이런 것들의 그 이질감을 없애기 위해 엔진은 모터를 보조하는 시스템이면서 이제 민첩한 가속 성능을 높여줌으로써 이제 연비뿐만 아니라 이제 파워풀한 이제 주행 성능을 제공해준다. 뭐 이제 이런 two 모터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내연기관이지만 일정 부분 이제 EV 모드, 주행 모드, 그러니까 모터로만 이제 주행하는 그런 형식의 이제 구간별로 주행 모드에 따라서 모터를 잘 이제 가감속할 수 있는 연비를 좋게 하기 위한 그런 구동 전달을 적절하게 속도별로 저속과 고속 구간, 뭐 또 하이브리드, 뭐 엔진을 사용할 때 그 주행 모드 이런 것들을 적절하게 이제 힘이 필요로 할 때, 그리고 전기를 아껴야 될 때 이런 최적의 효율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요번에 이제 혼다 어코드 IMMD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요번에 이제 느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야, 여러분들. 저는 뭐 일본 차를 사실 뭐 내연기관 차를 선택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뭐 그냥 우리나라 차를 사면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하이브리드 자동차 형식이나 전기차로 만약에 경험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정도는 이렇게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사야 된다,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 아마 저도 일본 차에 좀 더 관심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할 만큼 경쟁력이 있다라고 봅니다. 편의사항이나 이런 것들도 좀 살펴보시면 여러분들이 통풍 시트라든가 열선 시트 뭐 이런 거 웬만한 것들을 다 탑재해서 적용시켜줬기 때문에 이런 수입 자동차들이 갖고 있는 이 옵션에 대한 이 갈증, 부족함들까지도 어느 정도 이제 보완을 해주면서 가격대가 굉장히 아주 메리트 있게 요번에 이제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여기 4,570만 원이지만 프로모션 받고 뭐 이런다 그러면 뭐 우리나라 그랜저 가격에 이제 하이브리드를 충분히 경험할 수 있다라고 이제 완성도 높은 그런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이제 한번 느껴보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뭐 단 하나 이제 요 CVT이기 때문에 이제 뭐 효율을 좀 더 높이고 이제 무단 변속기에 대한 그런 거부감이 없는 분들. 근데 사실 이제 하이브리드에서는 뭐 크게 그렇게 뭐 이 CVT 이 미션이 뭐 이렇게 체감적으로 이질감을 막 이렇게 우리 보통 내연기관에서 느끼는 그런 CVT 무단 변속기에 민첩하지 않는 그런 더딘 그런 변속기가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도 이 전기차에서는 또 이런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크게 이질감 없이 탈 수 있는, 거기다 이제 좀 요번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i-MMD 파워풀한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즉각적이면서 반응 속도가 이제 아주 빠른 그런 유연한 그런 모터 출력과 엔진 이런 것들을 최대 출력이 145마력이고 합산 출력해서 215마력, 아주 충분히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시는데 부족함 없는 그런 토크와 출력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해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가 현재는 뭐 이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이게 좀 충전을 더 많이 하고 충방전실 이런 손실 이런 것들을 꽤 이제 많이 줄이려고 이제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엔진 개입할 때 이 이제 혼다 어코드만이 이제 갖고 있는 그런 또 이 개입하는 그 엔진 개입 빈도가 이제 확실하게 이제 줄어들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배터리 성능이 조금 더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기술력들을 이 혼다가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타고 다니시는데 그래도 이 배터리 때문에 뭐 이렇게 문제가 되거나 그런 거에 대한 좀 부담감은 덜할 거다. 지금 뭐 어떤 국산차를 타든 뭐 수입차를 타든 여러분들이 전기차로 가든 친환경적인 뭐 하이브리드 자동차로 이제 가려고 하신다 그러면 그 불가피한 선택일 수밖에 없다. 그렇지 않는 이상은 이제 내연기관 자동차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지금 현 시점이기 때문에, 하고 수리비나 이런 거가 이제 유지 관리 비용에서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그냥 내연기관에서 계속 타고 다니시다가 어느 정도 하이브리드나 친환경적인 자동차, 전기차가 좀 인프라가 깔리고 수리 비용이 좀 절감됐을 때 이제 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 전까지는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감수하면서 이제 타야 되는 게 이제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다. 가격적으로 뭐 국산차를 타나 뭐 일본차 하이브리드를 타나 크게 뭐 큰 차이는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오히려 세제 혜택이나 뭐 이런 것들, 이런 2.0이기 때문에 오히려 유지관리 비용에서는 훨씬 더 가성비가 좋게 나온 차가 요번에 혼다 어코드 하이브리드다. 또 요거에 이제 좀 세단으로 이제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은 요번에 이제 같이 나온 이 CR-V 하이브리드, CR-V 하이브리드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또 이제 중형 SUV의 형식의 차량을 원한다라고 이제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 여러분들. 전기차 시대와 내연기관 동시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적인 그런 연비와 효율성을 그냥 가지고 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는 지금 혼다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지금 최상의 선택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또 이제 요 딱 적절한 시기야, 여러분들. 이제 일본 차에 대한 이런 것들을 정치적으로 이렇게 살 수 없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오히려 저 일본 자동차 브랜드들이 오히려 한국 시장에서 옵션은 좀 더 듬뿍듬뿍 주면서, 물론 이제 북미 시장보다는 조금 더 비싼 가격에 판매는 하고 있지만 그렇게 옛날만큼 막 터무니없게 이렇게 비싸게 팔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우리 국산차보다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 그러니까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됐던 가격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차종으로 이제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면 굉장히 아주 메리트 있는 가격에 좋은 하이브리드 자동차가 나왔다 라고 이제 아마 판단. 일본 자동차 특히 이제 뭐 혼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한국차하고 뭐 비슷한 수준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이렇게 얼핏 보면 그냥 한국차야 여러분들. 뭐 한국차를 또 이렇게 보면 이거 일본차 같은 그런 느낌. 여기 봐, 여기 버튼 누르는 것들도 그렇고 여러분들 차도 뭐 그런 대로 굉장히 이쁘잖아요 여러분들. 예, 저는 뭐 이거 혼다 딱 봤을 때 오히려 지금 나오고 있는 그랜저보다도 훨씬 더 멋있다. 저는 그렇게 또 보이고, 소나타에 비해서도 훨씬 더 커 보이잖아 차도 여러분들. 그리고 좀 우아하고 고풍스러우면서도 좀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한 미래지향적인 그런 뭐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일부분 갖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한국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뭐 뻔한 그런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지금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나 지금 나오고 있는 자동차들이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좋은 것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 지금 과도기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그래도 내연기관을 포기할 수 없다 그러면서도 전기차의 그 친환경적인 요소를 가져가고 싶은 두 가지의 과도기 시점에서 두 가지의 장점들 이런 것들을 동시에 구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혼다 어코드를 한번 검토해 보시면 아주 가격적으로나 옵션 뭐 이런 사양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주 옵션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매력적으로 요번에 대거 탑재됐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가격이 아주 굉장히 매력적으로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이 혼다 같은 경우뿐만 아니라 수입 자동차들이 이제 통풍 시트나 이런 것들이 항상 열선, 뭐 스티어링 휠 뭐 이런 것들이 항상 빠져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제 국산 이제 진짜 옵션이잖아, 필수 옵션인데 이런 걸 이제 빠뜨리고 이제 하나씩 판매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그런 뭐 소비자 니즈를 항상 엇박자를 내고, 옛날에 이제 자동차 비용도 좀 비싸게 이제 팔아먹고 이랬었는데 워낙 이제 요즘에 이제 일본 자동차들이 힘을 못 쓰다 보니까 요번에 아주 대거적으로 이제 powertraining들을 친환경적인 자동차로 이제 혼다뿐만 아니라 모든 일본 자동차들이 옵션 같은 것들을 국내 소비자들이 만족할 만한 그런 현대기아차 수준 이상의 이제 상품성을 강화시켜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 전략을 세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뭐 요즘에 이제 뒷좌석에 USB 포트까지도 막 그냥 끼워 넣어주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가격 인상도 뭐 50만원에서 100만원 소폭 인상하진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차하고 국산차 뭐 현대기아차하고 큰 차이가 없어요 여러분들. 뭐 자동차 리뷰하는 사람이 뭐 좋은 상품성 있는 그런 자동차가 지금 판매를 시작했으면 당연히 이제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한번 제 이야기를 들어보고 이제 하이브리드를 선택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라면 한번 직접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제 얘기를 듣고 이제 좀 참고해 보시면 굉장히 메리트 있고 가격적으로도 굉장히 아주 좋은 선택이 되는 그런 하이브리드가 이번에 혼다에서 나왔구나, 이런 것들을 이제 분명히 느끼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정말 가격적인 메리트가 좋아 여러분들. 일본 차에 여태까지 이제 관심이 없었던 분들도 지금 일본 차들이 지금 이 정도 가격대에 판매를 하고 있었단 말이야. 거의 뭐 국산급 자동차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아주 매력 있고 괜찮은 가격대의 가성비 진짜 끝판왕으로 나온 혼다 어코드와 혼다 CR-V 하이브리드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고 세단으로 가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SUV가 필요하신 분들은 좀 잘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아주 좋은 하이브리드 선택이 되지 않을까 해서 오늘 이렇게 리뷰 주간 자동차 카 이슈로 오늘 남겨봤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TV의 주간 자동차 카 이슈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